암 환자의 면역력을 탁월하게 높여주는 새로운 생약 복합제가 국내 연구진에 의해 개발됐습니다. 임상시험 결과 백혈구 회복을 높여주고 암치료 부작용도 크게 없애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성원 기자가 소개합니다.
헤모힘의 역사는 그 처음부터 남달랐습니다. 면역체계 증진에 도움이 되는 새로운 물질을 개발하고자 했던 한국원자력연구원 식품생명공학팀의 국책 프로젝트로부터 비롯된 헤모힘. 그 생생한 개발 스토리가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내가 이제 99년 원자력 연구소 소장이 됐어요. 그래서 내가 이제 그 원자력 연구소 소장이 되면서 이제 업무 보고를 다 받잖아요. 받으면서 보니까 이제 헤모힘하고 화장품이 상품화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이제 원자력 병원이 원자력 연구소 산하병원이에요. 그래서 이제 원자력 병원에서 이제 암 수술을 많이 하죠. 암 수술하고 나면 이제 방사선 치료를 받아요. 그러면 이제 그 백혈구 수치가 떨어져. 그러면 더 이상 치료를 못 해요. 백혈구 수치가 떨어져서. 그러면 어떻게 백혈구 수치를 올릴 수 있겠냐. 그리고 이제 백혈구는 신체 면역 기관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이제 거기서 시작된 거예요. 그래서 백혈구 수치를 높이는 식품을 개발하는 것이 이제 목적이 됐는데,
그렇다면은 면역 기능 개선이니까 면역 기능이 좀 약해져 있는 사람한테 이걸 섭취를 했더니 면역 기능이 좀 더 향상됐다, 아니면 좀 정상 범위 내로 들어왔다, 그런 증명 실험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그 백혈구 수가 좀 낮아져 있는 사람, 우리가 백혈구 수가 정상적인 범위가 한 3,800에서부터 10,500, 굉장히 범위가 넓죠, 그죠? 그래서 한 5,000 이하인 사람을 대상으로 실험을 하자. 왜냐하면은 3,800보다 더 내려가면 이제 환자예요, 또. 그러니까 이제 한 3,800에서 한 5,000 이 사이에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자.
근데 실제 이제 임상 실험을 해보니까 의외로 성공을 거둔 거예요.
이렇듯 연구개발팀의 각고의 노력으로 순항할 듯 보였던 헤모힘은 뜻밖의 난관에 부딪히게 됩니다.
그리고 평생 연구만 하던 사람이 기업을 만들어서 세일한다는 건 굉장히 어려운 모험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10억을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광고를 안 하니까 아무도 모르잖아.
이 제품의 좋은 점을 어떻게 판매를 할 것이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또 원자력 연구소 기술을 가지고 만들었다, 이렇게 매스컴의 주목도 많이 받았고, 처음에는 저희들도 제품만 만들어 놓으면 여기저기서 뭐 제품 막 달라고 할 줄 알았어요.
빛을 보기도 전에 헤모힘이 좌초될 위기의 순간에서 애터미와의 드라마틱한 만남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10억의 자본금을 다 까먹고 이제 도산 직전에 있었는데 애터미 박 회장이 나타났어.
이 판매를 어디를 통해 가지고 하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 네트워크 마케팅을 통해 가지고 저희들이 유통한 게 어떤 신의 한 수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만약에 그 애터미 박 회장님을 안 만났으면 헤모힘은 뭐 그냥 한 1, 2년 정도 뭐 반짝하다가 사라질 제품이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지금은.
박 회장이 이걸 쓰러져가는 서울 코말 BNH를 키운 거예요.
이제 애터미 박 회장님을 만나가지고 그 마케팅을 잘 하셔가지고 완성을 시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세간의 이목만 집중시킨 채 반짝 사라질지도 몰랐을 헤모힘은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이라는 애터미의 원칙과 만나 K면역의 새로운 대표 상품으로 우뚝 섰습니다.
나는 어떤 생각을 하냐면 연구원들도 연구비도 우리가 벌어서 쓰는 그런 풍토가 돼야 된다고 주장을 한 거예요. 이것은 정부의 국민의 혈세로 개발한 연구개발 특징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국민에게 돌려줄 책임이 있어.
아시겠지만 저희들이 애터미 하기 전에 저희들이 판매하던 데도 있었어요. 그때는 뭐 너무 비싸게 받아가지고 뭐 이런 민원도 좀 올라오고 이런 일도 있었는데,
그러니까 싼 값으로 품질 제대로 유지하면서 모든 것을 국민에게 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상생하는 그런 계기가 돼요.
지금 당장이 문제가 아니고 저희들이 조금 덜 남더라도 많이 파는 것이 중요하다, 이래 생각을 해가지고 적정한 이윤만 저희들은 남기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처음부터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원가가 줄어드는 만큼 이제 어떻게 하면 이제 돌려줄 수 있는 방법을 그때 찾은 거고, 처음에는 조그만하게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지금은 이 뭐 국민건강식품으로 지금 이제 발전했고,
연구와 기술로 세상을 이롭게 한다는 과학자로서의 소명과 이익의 사회 환원이라는 기업 의무를 실천하고자 했던 애터미의 선한 마케팅이 더해져 헤모힘은 어느덧 국민 건강기능식품이 되었습니다. 헤모힘의 효능과 혜택을 더 많은 이들이 누릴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가격은 낮추고 용량은 늘려온 애터미의 꾸준한 노력이 없었다면 불가능한 일이었을 것입니다.
사실 이제 연구원들이 벤처를 만든다는 게 그게 진짜예요. 벤처 자체가 모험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보니까 아, 이걸 내가 연구소 기업을 만들어서 도와줘야겠다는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제 연구소에서 5억을 만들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콜마 윤 회장을 만나서 5억씩 해서 시작을 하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이제, 근데 정부에서 못하게 하는 거예요. 딱 두 가지예요. 하나는 연구원들이 연구를 할 것이지, 기업 만들어서 왜 돈 벌 생각을 하느냐. 두 번째는 전례가 없어요. 대한민국 연구소 기업이 전혀 없었거든. 그러니까 전례가 없으니까 과학기술부하고 기획처, 예산처에서 안 된다는 거예요.
전례가 없는 새로운 시도에 대한 걱정과 우려로 자칫 사장될 뻔한 위기를 겪었던 헤모힘. 그러나 국민 건강에 이바지하고자 하는 사회적 책임으로 뚝심 있게 밀어붙인 8년간의 연구 끝에 헤모힘은 교육과학기술부 승인 제1호 연구소 기업이란 타이틀과 함께 극적으로 태어나게 됩니다.
정부에서 공식적으로 연구소 기업 1호, 콜마 B&H.
지금 현재 우리가 1호 연구소 기업은 실제적으로 굉장히 잘 만들어졌고 성공한 이런 케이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이것이 성공을 하니까 정부에서 이제 연구소 만들라고 막 연구소에 푸시하는 거야.
지금은 1000여 개 정도 연구소 기업이 생겼지만은 그 1000여 개 생긴 연구소 기업의 가장 이 모범이라고 이야기를 할까요? 롤 모델이라고 이야기할까요? 그런 식으로 지금 발전을 돼 가지고 또 회사가 커지니까 자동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일자리는 굉장히 늘어나겠죠.
1000개가 탄생했으면 그 고용인이 수만 명이라고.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일자리를 만든 거예요.
이 연구소 기업이 저희들로 인해 가지고 연구소 기업이 계속적으로 이렇게 생기고 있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1호 연구소 기업이 코스닥 기업에 상장하는 이런 일들도 벌어지고,
그 콜마 B&H가 작년에 매출 5천억을 했다 그러더라고요. 하나 연구소 기업으로서 대표적으로 성공한 케이스예요. 그 지금 전국에 있는 1000여 개 연구소 기업이 지금 잘 자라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저는 앞으로 이제 이런 것이 많이 일어날 거로 봐요. 2000개가 되는 건 시간 문제라고 봐요.
현재는 1000여 개에 이르는 대한민국 연구소 기업의 처음이자 상징이 된 헤모힘의 성공 신화 뒤에는 새로움에 대한 두려움을 확신으로 바꾸어낸 이들의 노력이 있었습니다.
나는 어떻게든 해야겠고 주변에서 다 만류하고. 근데 사실 모험을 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제 연구소 소장을 하면서 굉장히 많이 투자를 해줬어요. 그래서 한 7년 동안에 인건비 말고 한 50억 이상 돈이 투자가 됐어요. 그 이제 조성기 박사 그 팀 아주 일을 열심히 잘해가지고 결국은 그 좋은 헤모힘을 개발하게 된 거예요.
평생 제가 면역학을 공부를 했고, 어떻게 보면 이 면역 기능 개선에 대한 어떤 복합물을, 어떤 물질을 만들겠다라고 결심을 하게 된 것은 면역적인 부분 하나 하고, 또 하나는 손상이 있으면, 데미지가 있으면 이걸 어떻게 하면 극복할까? 아니면 빨리 회복시킬까? 아니면 보호할까? 이런 관점에서 어떤 작품을 하나 만들자. 그게 이제 헤모힘을 하게 된 그 프로젝트의 동기가 된 거죠.
모험을 마다하지 않았던 도전을 향한 신념과 평생에 걸친 면역학 연구에 대한 집념. 두 과학자의 열정으로 그렇게 헤모힘은 제품을 뛰어넘어 작품이 되었습니다. 헤모힘은 그 원료에서도 최초라는 수식어를 이어나갔습니다.
우리 선조들이 많은 그 소위 그 풀을 나무에서 약을 만들어서 먹고 그러고 살았어. 그리고 이제 동의보감 같은 데 보면 많은 약초 이야기가 있어요. 우리 생명과학팀에서 그런 많은 약초를 하나하나씩 연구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고유의 재료를 가지고 해외에서 없는 좀 독창적인 고유 브랜드를 가지고 가자. 옛날 고서적으로 가면 면역이라는 단어가 안 나와요. 뭐가 나오냐면은 가장 가까운 게 보혈, 그다음에 보기. 그러니까 이 두 가지에 해당되는 어떤 그 동양학적인 재료를 뭐를 쓸 건가, 어디에서 찾아야 될 건가, 이제 이런 게 관점이 되겠죠. 한국식품공전에 식품 재료로 사용 가능한 부분 거를 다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또 문헌상으로 다 합해 보니까 한 40가지가 약간 넘어요. 이거를 가지고 그러면 어떻게 선발을 해낼까? 재료에서 파이널 선택을 하고 조합을 새로 찾자. 그래서 이제 7개로 줄이고 그 중에서 이제 조합을 시작을 한 거고요.
거기서 가장 효과가 있다고 생각하는 것을 가지고 헤모힘을 만든 거예요.
여러 가지 스텝을 해서 이제 선발을 해낸 것이 당귀, 천궁, 백작약 이렇게 딱 정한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헤모힘이 된 거죠.
헤모힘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세 가지 생약 원료의 유효 성분만을 조합한 독창적인 신물질을 개발함으로써 세상에 없던 제품의 탄생을 알리는 역사가 되었습니다.
서양에서는 어떻게 하냐면요, 대부분은 어떤 유효 성분 하나를 찾으려고 굉장히 많이 애를 썼어요. 근데 제가 볼 때는 면역 시스템이 어떤 데미지나 슬로우 다운 되어 있을 때는 한 가지 체크 포인트가 아니고 여러 가지가 이렇게 서로 연동되어 있는데 성분 한 개를 가지고 <clears throat> 전체를 다 이렇게 도와줄 수 있다? 이건 나는 좀 힘들다고 보고 처음부터 나는 복합물로 가야 된다. 전체적인 시스템을 좀 어떻게 보면 빨리 리커버리 할 수 있도록 하자. 그래서 결국은 재생조직 아니면 좀 메커니즘으로 가면 항산화 부분, 그 다음에 이제 조혈 기능을 좀 빨리 회복시키는 거, 그 다음에 면역 기능을 또 같이 회복시키는 거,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만족할 수 있는 복합물을 만들자. 이거 우리가 1호로 우리가 신청을 했기 때문에 이런 세 가지 실험을 해서 복합을 한 거는 제가 볼 때는 제가 처음이라고 자부합니다.
헤모힘은 면역기능 개선 개별 인정형 건강식품 원료 제1호로 등록되며 또 한 번 최초의 품격을 증명하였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메커니즘으로 봤을 때 뭐 NK세포 활성도도 보고, 그 다음에 사이토카인이라고 요새 많이 얘기하는데, 사이토카인은 뭐냐면은 면역 시스템에서 여러 가지 이제 면역 신호를 주고받고 이제 서로 stimulation, 뭐 자극, 좀 활성화, 뭐 이렇게 관리하는 그런 단백질 물질인데, 이 사이토카인을 몇 가지를 보는 게 있어요. T helper 세포라고 해서 좀 이 면역 시스템을 좀 조절하는 그 T helper 중에 또 세부적으로 나누면 TH1, TH2 이렇게 나누는데, TH1이 보통 우리가 우리 몸에서 좀 유익하다 그런 쪽으로 많이 관여를 하고, TH2는 우리 몸의 면역 반응이긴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우리 몸에 좀 손해를 입히는 반응을 많이 가져와요. 아토피라든지 등등. 그래서 보니까 면역이 떨어져 있는 사람이 이게 회복이 될 때 TH1이 사실은 먼저 회복이 되고 TH2는 조금만 회복이 돼야 맞잖아요. TH1이 이만큼 높고 TH2는 약간 낮아에 있어야 돼요. 근데 이제 면역이 약한 사람들은 뭐가 문제냐면은 TH1이 쑥 내려와요, 이렇게. 그리고 TH2는 오히려 약간 올라가. 그래서 이게 이만큼 이렇게 차이가 있어야 되는데 비등비등해져요. 그러니까 이거를 다시 TH1을 빨리 회복시키고 얘는 오히려 약간 낮추어서 밸런스를 맞춰준다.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많이 봤어요, 메커니즘을. 헤모힘을 먹었을 때 빨리 회복이 되는가? 이걸 또 보고, 그 백혈구 수도 상당히 올라가고 사이토카인도 완전히 이렇게 통계적으로 의미 있게 더 이제 극명하게 보일 수 있고, 그다음에 뭐 NK세포 활성도도 보고, 그렇게 해서 이제 한 세 가지가 키포인트로 이제 그 자료가 제공이 됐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 2006년 8월에 원료 효능 인증, 그래서 헤모힘 당귀 등 혼합 추출물 가로 열고 면역 기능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받은 거죠.
이게 모든 인체는 면역력에 의해서 우리가 유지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것보다도 면역력을 기르는 게 가장 중요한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면역은 어떤 바깥에 있는 외부에서 들어온 외부 이물질에 대한 반응이기 때문에 이것을 어떻게 하면 내 몸을 protection 할 거냐, 방어할 거냐, 이런 관점에서 면역이라는 게 이제 작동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레디 상태를 많이 좀 제대로 활성화시켜 놓는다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요, 스트레스 받지 말고 옛날 말이 딱 맞아요. 잘 자고 잘 먹고 내 컨디션을 잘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 사실은 우리가 사회생활을 한다든지 결국은 우리 일상생활에서 이 부분이 충분히 잘 확보가 안 될 수가 있죠.
근데 지금 이제 헤모힘을 먹고 사람들이 건강을 회복했단 말은 면역력이 길러졌다는 뜻이거든요.
오직 면역을 위해 태어난 헤모힘은 이제 그 이름만으로 자부심이 되었으며 신뢰를 바탕으로 이미 최상의 가치를 입증해냈습니다. 헤모힘은 처음의 영광을 뒤로하고 다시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애터미를 통해 7년 연속 면역기능 단일 품목 판매 실적 부동의 1위로서 연간 매출액 3천억의 판매고를 자랑하는 헤모힘은 글로벌 애터미 누적 판매액 2조 원 돌파를 앞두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건강기능식품 수출 점유율 20%를 차지하는 헤모힘의 독보적 위상은 최초를 넘어 최고라는 명예로운 이름으로 기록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헤모힘은 새로운 어떤 복합물을 정말 창조해내다시피 만들어낸 거죠. 예. 그런 어떤 그 창조성을 인정받았다. 국제적으로도 상당히 그래도 globally 인정을 받고 있구나. 실제로 이제 증명되는 게 지금부터 이제 하나씩 하나씩 늘어나겠죠.
인간이 가장 아름다울 때가 언제인 줄 알아요? 건강할 때야. 아무리 예뻐도 건강하지 않으면 예쁠 수가 없어. 근데 애터미가 그런 역할을 한 거예요. 그 건강과 미까지 공급하는 것이. 그래서 이게 이제 전 세계 브랜드가 되었고, 또 이걸 통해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 건강을 회복하고, 그래서 지금 뭐 애터미가 얼마나 좋은 일을 많이 해요.
이미 최고의 위치에서 그 가치를 증명한 헤모힘이지만 받은 사랑을 돌려주기 위한 헤모힘의 노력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면역기능 개선에 도움을 주는 기능 외에도 피로회복 개선 효능에 관한 연구까지 활발하게 진행 중인 헤모힘의 진화는 여전히 현재 진행형입니다.
지난 10여 년 동안 헤모힘은 많은 이들에게 힘이 되어 왔습니다. 아프고 지친 사람들을 위한 희망을 품고 시작됐던 헤모힘은 건강에 대한 소망이 되어 전 세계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그 탄생부터 오직 면역을 위해 태어난 헤모힘의 제품을 초월한 가치. 헤모힘은 앞으로도 전 세계인의 건강과 행복에 더욱 기여하며 글로벌 브랜드로서 그 가치를 실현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의 면역의 힘, 헤모힘.